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홋카이도 여행기는 즐겁게 보셨을까요? 제가 이번 여행을 다녀오면서 옛날부터 형님들이 하울 하울 이렇게 외쳐주신 걸 잘 듣고 있다가 이번엔 진짜로 한번 제대로 하울을 해봐야겠다 싶어서 들고 왔거든요. 그리고 이번 하울에는 몇 가지 목차가 있습니다. 백화점, 공항, 기념품관 이렇게 크게 한번 나눠봤고, 그 다음에 과자, 뭐 선물하기 좋은 추천템, 그 다음에 그냥 저스트 하울 또 이렇게 살짝 나눠봤거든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빠르고 간편하게 탁탁 보실 수 있게.
타임라인도 설정해 둘 테니까 잘 찾아가지고 일본 여행 가실 때 즐거운 쇼핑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출발! 짠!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건 다이마루 백화점에서 제일 처음으로 구매한 셀린느 스몰 보스턴 백입니다. 원래는 미니 클로드를 사거나 아니면은 조금 더 큰 가방을 사려다가 딱 그냥 착장에 이걸 맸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있던 셀러 언니도 이거 사셔라, 너무 예쁘다 이렇게 해서 그러냐? 하면서 바로 샀거든요. 먼저 셀린느 정말 일본에서 사면 싸냐? 쌉니다. 왜냐면 이게 공홈 가격 그리고 일본 가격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제가 구매할 당시에는 915엔의 환율이었습니다. 거기에다가 토스뱅크 캐시백 받았고요. 면세 받고 해서 토탈로 180만원 조금 안 되게 구매를 했거든요. 그리고 관세 부분도 많이 궁금하실 텐데 관세는 자진 신고를 할 경우에는 30%를 감면을 해줍니다. 그래서 제가 향수랑 같이 신고를 했기 때문에 정확히 이 가방에 부과된 관세는 모르겠지만 아마 7만원, 8만원 정도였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그거랑 모든 다 토탈을 해도 한국에서 구매하는 것보다는 저렴합니다. 그 다음으로 이어서 짠! 이것도 다이마루 3층에 있는 젤라또 피케라는 일본 국민 잠옷 브랜드에서 구매를 한 거예요. 처음에는 수면 잠옷이 뭐 하나에 10만 원이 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절대 무리 이랬거든요. 근데 가서 만져보고 딱 입어보니까 너무 달라요. 우선은 요거 자체가 수면 잠옷 재질이긴 한데 이게 쫀쫀하고 쫀득해서 정말 젤라또를 연상을 시키거든요. 그리고 평상시에 젤라또 피케가 추구하는 추구미 같은 경우에는 진짜 그 일드에서 여자 주인공이 씻고 나와서 막 코타츠에 앉아있을 때 입을 것 같은 그런 룩인데 지금은 세서미 스트리트 콜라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라면은 도전할 만하다 해서 구매를 했고요. 디테일이 엄청나거든요. 이 뒷면에도 젤라또 피케 이렇게 딱 써져 있고요. 소매에도 하나 있고요. 그다음에 자크도 되게 귀엽거든요. 자크에도 이렇게 엘모가 달려 있습니다. 이렇듯 젤라또 피케에서 파는 것들은 디테일이 굉장히 강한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야 이거 진짜 괜찮다 싶어가지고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18,000엔 정도였는데 여기에다가 5% 게스트 쿠폰을 쓰고 면세까지 받아서 13만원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 만약에 일본에 가실 일이 있다면 젤라또 피케에 가서 간단하게 수면 뭐 상의나 하의 정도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본에는 커피를 전문으로 하는 커피와 먹으면 좋은 그리고 세계적인 식재료를 다루는 슈퍼가 하나 있는데요. 그 이름이 바로 칼디예요. 여기서 구매하는 드립백은 실패가 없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품질이 좋고 맛이 좋고 아무튼 그런 소문을 듣고 제가 갔어요. 제가 점원한테 커피 입문자고 칼디가 커피가 맛있다고 들었다. 무엇을 추천하냐 물었을 때 받은 게 바로 이 마일드 팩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마일드 팩을 구매를 했고 안에는 그냥 평범하게 이렇게 드립백이 들어있습니다. 이어서 요거는 제가 오차즈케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오차즈케 입문템으로 제일 추천하는 맛이 노리, 김맛이에요. 근데 요 오차즈케 같은 경우에는 이게 팩으로 나눠져 있는데 그거를 밥을 많이 펐다 하면은 막 3개씩 4개씩 부어야 되니까 또 간이 안 맞기도 하고 살짝 애매할 때가 있거든요. 요거는 숟가락으로 퍼서 알아서 넣고 싶은 만큼 넣을 수 있는 오차즈케입니다. 그래서 밥을 많이 드시는 분이나 밥을 조금 드시는 분도 알아서 본인의 양을 조절해서 넣을 수 있고 그 지퍼백으로 돼 있어가지고 요것도 제가 진짜 추천드리거든요. 추천. 제가 또 이어서 이거는 슈퍼템이에요. 키리모찌라고 왜 짱구가 이렇게 난로에 거가지고 막 이렇게 늘려먹는 게 있었잖아요. 그건데 사실 요것만 사면은 한국에 와서 진짜 먹게 될 일이 없거든요. 이렇게 구워 먹자니 그냥 떡일 뿐이니까 관심이 잘 안 가는데 전 여기에다가 추천해드리는 게 있습니다. 이거 완전 추천이에요. 요 세 가지를 꼭 사셔야 돼요. 그리고 무엇보다 요 키리모찌 코너에 이게 있거든요. 이걸 진짜 사셔야 되는 게, 자, 이거는 뭐죠? 미타라시 당고. 이거는 미타라시, 그 약간 간장의 달달한 소스인 맛. 그리고 요거는 진다라고 해서 그 완두콩이라고 하나? 완두콩? 그 초록색 콩 있잖아요. 그 부셔가지고 달게 만든 앙꼬 같은 거고, 이거는 쿠로미츠 키나코라고 흑당 콩가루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요 키리모찌를 사셨잖아요. 요거를 살짝 렌즈에 데펴줍니다. 그 다음에 요 소스들을 이용해가지고 알맞게 자기가 원하는 걸로 해서 만들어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키리모찌를 사신다 하면은 요것도 같이 추천을 드립니다. 요것도 같이 사면은 한국에 와서도 진짜 꾸준하게 먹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어서 추천을 할 것은 칼디. 제가 칼디에서 꼭꼭꼭 사는 게 있는데 메론빵. 이게 진짜 맛있거든요. 이게 얼마큼 맛있냐 하면은 먼저 그냥 아무 식빵에다가 요거를 싹 바르고 F에다가 180도 4분만 굽잖아요. 진짜 메론빵이 됩니다. 근데 저는 식빵에 굽는 것보다 왜 슈퍼에서 팔거나 삼립에서 나온 모닝빵이 있어요. 거기다가 요거를 이렇게 막 두껍게 쌓아가지고 F에 샥 굽잖아요. 진짜 맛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매품으로 카레빵이랑 멘타이코가 있습니다. 카레빵 같은 경우에는 막 그렇게 막 무지하게 맛있다 이런 건 아니지만 맛있어요. 그리고 멘타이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실 살짝 한국인 입맛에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데 여기에다가 고춧가루를 한 스푼 타서 섞은 다음에 구워 먹잖아요. 진짜 맛있어요. 대신에 이걸 F에다 세게 돌리면 고춧가루가 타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멘타이코에다가 고춧가루 넣어서 돌리는 경우에는 170도 이상으로 돌리시면 안 됩니다. 탄 고춧가루 맛이 나요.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요 세 개의 꿀템이 또 하나 뭐 있냐면 귀국 전날이나 귀국하시는 날에 식빵을 하나 사세요. 그 슈퍼에 보면 99엔에 왜 3개짜리 들어있는 그런 막 후아후아 모찌모찌 이렇게 쓰여있는 식빵이 있거든요. 요거를 사서 기내에 가지고 타면 안 짜부가 되겠죠? 그리고 그 다음날 집에 와서 스프레드를 싹 발라서 먹잖아요. 진짜 맛있어요. 정말 추천합니다. 그리고 요건 초코 모찌예요. 요 초코 코팅이 된 초콜릿 안에 모찌가 들어있는데 지금 기간 한정으로 초코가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초코도 사셔야 되고 그다음에 기본의 원조는 요 키나코 모찌였거든요. 그래서 초콜릿이 콩가루 맛이어서 진짜 맛있는데 안에 찹쌀떡이 들어있어요. 찹쌀떡은 한 요 정도? 되게 쬐끄맣거든요. 그래서 막 나 떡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요런 거 신경 쓰실 필요 없습니다. 하고 딸기 맛이 이번에 새로 나왔습니다. 요 딸기 맛도 진짜 맛있거든요. 딸기 초콜릿 안에 모찌가 들어간 거예요. 아, 그리고 요게 다이소에서는 100엔이거든요. 근데 슈퍼에 가면 140엔, 공항에서는 170엔 요렇게 하니까 다이소에서 이렇게 싹 사가지고 이게 3종 세트로 선물을 하셔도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추천! 이어서 소개해드릴 거는 차 종류예요. 첫 번째는 홋카이도의 특산품인 토비키차. 요거는 옥수수, 팥, 그다음에 현미, 검은콩 이렇게 넣은 옥수수 곡물차거든요. 근데 요게 한국에서 파는 옥수수 수염차랑 완전 달라요. 훨씬 더 구수하고 달달하고 굉장히 맛있거든요. 요거를 티백으로 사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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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 무기차, 보리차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로 카페인입니다. 뜨거운 물은 말할 것도 없고 찬물에도 되게 샤라라 녹아요. 심지어 얼음물에 넣어도 얼음에 달라붙거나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름이든 겨울이든 보리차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꼭 추천드려요. 이게 한국의 하늘보리랑은 좀 다른 게 하늘보리 특유의 그 탄맛이나 볶음맛 그런 게 일절 없어 되게 구수한데 순하게 구수해서 진짜 추천입니다. 아무래도 홋카이도의 특산품은 감자, 고구마, 옥수수 같은 구황작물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떤 데를 가든 감자나 옥수수로 된 기간 한정, 지역 한정 상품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타루에 가면은 스누피숍이 있는데 거기서 이렇게 한번 쿠키를 구매를 해봤고요.
스누피샵에서 구매한 것 중에 하나가 더 있어요. 뭐냐 하면은 바로바로 요 텀블러 컵입니다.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이건 오타루 한정은 아니고 그냥 스누피샵에서 산 거거든요. 한정은 아닙니다. 짜잔! 홋카이도의 스노우치즈라고 들어보신 적 있나요? 이 스노우치즈가 일본 전역을 통틀어서 전 세계를 통틀어서 홋카이도 다이마루 백화점 지하 1층에만 있다고 하거든요. 거기에 있어서 일본 사람들도 웨이팅을 진짜 많이 하고 중국인, 한국인 할 것 없이 정말 정말 웨이팅이 긴 곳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8시 반쯤 갔었을 때 첫 타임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는데 생각해보면 8시 반에 가서 10시에 오픈을 한다. 그럼 1시간 반을 기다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어차피 1시간 반을 기다릴 거라면 오전에 커피를 마시고 가자 싶어가지고 10시쯤에 딱 10시에 도착을 해서 들어간 거는 11시
10분쯤 들어간 것 같아요. 대신에 그 사이에 사이즈가 몇 개 품절이 돼서 제가 구매한 거는 이름은 크리무 에다무입니다. 에담 치즈로 만든 약간 휘낭시에 느낌의 촉촉한 치즈빵이고요. 약간 꼼데가르송 같지 않나요? 이렇게 했었을 때 골드 치즈가 있고 화이트 치즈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었을 때 화이트 치즈 같은 경우에는 긴 꼬깔 끝에 치즈 조각이 세모나게 박혀 있어서 이 끝에가 되게 맛있고 이 쿠키지가 진짜 맛있거든요. 근데 제 픽은 이 골드 쿠키입니다. 왜냐하면 이 골드 쿠키는 그 쿠키지 위에다가 그 치즈 모양의 초콜릿을 올려놓은 건데 그 쿠키지가 진짜 맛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골드 쿠키가 제 픽이고 만약에 스노우 치즈를 가신다 하면은 적어도 11시까지는 웨이팅을 하셔야 돼요. 그 11시에 서신 분들도 되게 쬐끄만 사이즈밖에 못 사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가신다 하면은 최소한 11시 이전에 가서 줄을 서야 된다. 그런데 웨이팅을 할 때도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그냥 1층에서 마냥 기다리면 안 되고 지하 1층 식품관 앞에서 기다리셔야 돼요. 그리고 다이마루 백화점 1층에 보면은 사계절의 홋카이도라고 해가지고 홋카이도 기념품들을 모아놓고 파는 데가 있거든요. 짜잔! 홋카이도 삿포로의 스프카레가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그 스프카레의 맛을 살린 요렇게 감자 과자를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이번에 카루베에서 20주년을 맞이했다고 하더라고요. 20주년이라고 뭘 더 주거나 하는 건 없었지만 요렇게 감자 과자도 한 개 더 샀습니다. 홋카이도 감자 100% 사용함 이렇게 딱 쓰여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어서 과자를 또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요거는 다이소에서 각 100엔에 구매를 했고 겉에는 캔디예요. 딱딱하게 되어 있는데 안에 시럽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시럽이라기보다 초코? 요 안에 초코 시럽이 들어있고 요 안에는 라무네 소다 시럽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먹어봤는데 제 스타일은 조금 아니었지만 그러니까 선물하기에는 되게 독특하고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요렇게.
그리고 이것도 홋카이도 기념품으로 유명한 앙버터 샌드거든요. 이렇게 사브레 쿠키 안에다가 크림 안에 팥이 있어요. 팥크림을 넣은 버터 샌드인데 이게 또 맛있다고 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홋카이도는 3대 스프카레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서 가라쿠라는 지점에 스프카레 라면이죠, 이게? 스프카레인데 이제 라면으로 된 걸 한번 사봤습니다. 왜냐면 제가 웨이팅이 너무 심해가지고 가라쿠를 못 가고 킹을 갔었거든요. 그래가지고 한번 가라쿠 걸로 사봤습니다. 그리고 홋카이도에 가면은 로카테이라고 유명한 제과점이 있어요. 거기에서 구매한 로카테이 캐러멜이랑 로카테이 버터 샌드거든요. 버터 샌드 같은 경우에는 이상하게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원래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한 개 낱개로 사는 것보다 10개 사는 게 더 저렴하고 하잖아요. 여기에는 한 개 잎 사는 게 더 저렴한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한 개 잎씩 해가지고 부서지지 않게 잘 데리고 왔습니다. 신치토세 공항을 가면은 볼거리가 굉장히 많다고 하거든요. 먼저 3층에 국내선 쪽으로 가시면은 라멘 거리가 있어요. 그래서 홋카이도 전역으로 유명한 라멘들이 한 거리에 모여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라면을 드시면 되고 먹고 나서 나오면 바로 스마일 로드가 시작이 돼요. 스마일 로드가 시작될 때에는 유명한 일본 캐릭터들이 있거든요. 거기서 제가 구매한 건데 요거는 홋카이도에서 유명한 유바리 멜론 캔디가 담긴 헬로키티 플라이트에서 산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짱구샵에서 산 거예요. 이거 지금 어떻게 생긴 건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완전 귀엽지 않나요? 짱구 팬티. 짱구 반츠가 이렇게 컵으로 <laughs> 짱구 팬티가 이렇게 컵으로 된 거거든요. 너무 귀여워. 노하라 신노스케라고 자기 이름도 쓰여 있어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신치토세 공항에 가면은 스타벅스가 크게 하나 있거든요. 거기에서 이렇게 홋카이도 컵도 구매가 가능하고요. 그다음에 이거 그 텀블러도 있거든요. 텀블러 같은 경우에는 사진으로 보여드릴 건데 엄청 귀엽죠? 완전. 그래서 꼭 다른 지역도 그렇지만 왜 스타벅스 컵 모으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홋카이도 거는 꼭 모으셔야 됩니다. 완전 귀엽거든요. 그다음에 제가 도시락 광인이잖아요. 도시락 광인이어서 짠! 이건 하코다테에 있는 하세가와 야키토리 벤또라는 집에서 파는 도시락 굿즈인데 정말 그 집 간판이 딱 이렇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자기네 집 간판은 이렇게 도시락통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 사이즈가 겁나 커요. 그래서 이것도 한 개 샀고 그 다음에 여기 포차코. 이거는 신치토세 공항에 있는 헬로키티 플라이트 샵에서 산 건데 포차코가 이렇게 3D처럼 돼 있거든요.
귀엽죠? 짠! 그리고 캐러멜입니다. 이 캐러멜 같은 경우에는 홋카이도 캐러멜 버터, 홋카이도 징기스칸 캐러멜. 근데 징기스칸 캐러멜이 뭘까요? 한번 제가 바로 먹어볼게요. 겉보기에는 굉장히 멀쩡합니다. 냄새도 안 나고요. この商品はジンギスカン風味のキャラメル. 비. 그리고 이어서 이건 다이소에서 구매한 건데 바브라고 해서 일본의 국민 입욕제가 있거든요. 이게 원래는 통으로 돼서 가루로 돼가지고 욕조에 푸는 건데 이렇게 고체 형태의 입욕제가 나오거든요. 근데 요거를 다이소에서 2개에 100엔이에요. 근데 향이나 이런 게 되게 다양하게 있거든요. 라벤더 향도 있고 오렌지도 있고 그 다음에 민트 향이랑 또 비누 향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요건 말고도 향들이 되게 다양하거든요. 그래서 선물 같은 거 주실 때 다이소에서 파는 귀여운 지퍼백이 있어요. 거기다가 요렇게 한꺼번에 막 세네 가지씩 담아서 주잖아요. 그럼 반응도 되게 괜찮고, 그리고 막 욕조가 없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에 1, 2만 원대 족욕기가 팔거든요. 거기에다가 요거 반을 뽀개서 넣으면은 진짜 피로 풀리는데 완전 와방 왔답니다. 브라질, 과테말라, 인도네시아여서 사실 홋카이도에서 만들었다고는 볼 수 없지만 어쨌든 이 콩을 사와서 볶고 뭐 하는 그런 일련의 기술들이 있나 봐요. 이름도 하코다테 마운틴이거든요. 제가 또 하코다테 갔다 왔잖아요. 그래서 가기 전에 사계절에 거기서 산 거긴 한데 이걸 산 이유는 그냥 선물할 때 이렇게 스모가 있으면은 뭔가 일본 갔다 온 것 같고 느낌 있지 않나요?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 사실 아직 안 먹어봐서 이게 맛있을지 어쩔지 모르겠는데 이게 그 스모 선수에 따라 다르네요.
하나는 브라질, 과테말라, 에티오피아고 또 하나는 브라질, 과테말라, 인도네시아.
요렇게 스모 선수의 생김새에 따라 또 콩들이 조금씩 다른가 봐요. 또 이제 이번에는 홋카이도 이렇게 한정 글자가 붙은 것들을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홋카이도 같은 경우에는 도쿄, 오사카, 후쿠오카랑은 다르게 본인들만의 그런 아이덴티티가 진짜 강해서 우스갯소리로 오키나와도 오키나와만의 나라가 있고 홋카이도도 홋카이도만의 나라가 있다 이렇게들 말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홋카이도에 가시면은 진짜 한정 상품이 많아요. 그러니까 홋카이도 바깥으로 나가면 절대 구매를 할 수 없는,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갑을 엄청 열게 되겠죠?
우선은 요거예요. 이 오차즈케 브랜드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검정색, 초록색, 빨간색, 노란색으로 된 브랜드가 있거든요. 여기에서 홋카이도 한정으로 우니랑 털게가 담긴 오차즈케를 만든 거예요. 요거는 홋카이도에서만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있는데 되게 요만한 크기에 반달처럼 생겨가지고 과직하고 씹히는 과자 아시나요? 그 과자에서 홋카이도 한정으로 스프카레 맛을 낸 거거든요. 요렇게 홋카이도에 있다 보면은 나중에는 그냥 내가 일본어를 모르고 한자를 몰라도 이제 눈에 익게 돼. 요 홋카이도 한정이라는 거에 대해서. 그래서 이것도 한번 사봤고 한정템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요 브라쿠산다라고 해서 일본에서 굉장히 오래된 국민 과자 브랜드가 있거든요. 여기에서는 지역별 콜라보도 많이 하지만 되게 신상 맛을 자주 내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는 프리미엄 버터를 쓴 것도 나왔고, 그다음에 요거는 마차, 요거는 이치고 딸기 맛, 그리고 요거는 바나나 맛. 이번에 이 고질라 바나나 맛이 새로 나왔거든요. 이게 아마 3개에 100엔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 살 때 대용량으로 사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맛별로 해가지고 좀 여러 개를 사서 나눠주시면 그것도 반응이 되게 괜찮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 가지 브랜드에서 나온 다양한 맛의 과자를 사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네, 이거는 제가 BA 투어를 갔었잖아요. BA 투어를 갔다가 이제 중간에 투어를 하산을 하고 아사히카와를 통해서 삿포로로 넘어오긴 했지만 이게 BA에서 난 감자로 만든 감자칩이라고 합니다. 홋카이도는 땅이 엄청 넓다 보니까 너도 감자를 짓고 나도 감자를 짓고 이러면 다 같이 망하잖아요. 그래서 구획에 나눠져 있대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감자를 하시고 저기서부터 거기까지는 고구마를 하셔라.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상생하는 농활 정책을 펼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BA는 감자가 유명하다고 하는데 이 BA에서 수확한 감자로 만든 BA 감자칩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BA에서만 구매를 하실 수 있어요. 아루피탄? 오타이산도 많이 사오시고 캬베진도 많이 사오시잖아요. 근데 저는 아루피탄도 진짜 추천을 하거든요. 저는 술을 먹었을 때 두통이 엄청 나거든요. 그럴 때 저 같은 분들은 요거를 먹고 술을 마시면 두통이 진짜 진짜 잡힌다는 거. 그래서 요거를 추천을 드리려고요. 일본 가서 많이 사오시는 것 중에 하나가 뭐 산토리나 짐빔 아니면 이렇게 과실주를 많이 사오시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아는 호로요이나 효케츠 같은 것도 유명하지만 이렇게 잘 보면은 우리한테는 생소하지만 나름 열심히 패키지와 맛에 신경을 쓰고 있는 브랜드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사시려면은 돈키호테나 이런 데 말고 슈퍼에 가세요. 슈퍼에 가시면은 정말 다양한 브랜드들의 다양한 맛의 이런 과실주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한번 구경해 보시고 사오시는 거를 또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요거는 스텔라 플레이스 2층에 있는 B샵에서 구매한 단통 패딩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성물산에서 60만 원대에 구매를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고, 근데 이제 가격 같은 경우에는 아마 44만 2천엔 정도였었는데 이제 면세 받고 스텔라 플레이스 게스트 쿠폰 활용을 해서 3만 9천엔 정도, 37,000엔 정도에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고 면세랑 뭐 캐시백 이것저것 해서 최종 결제 금액은 32만 원 정도의 결제를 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짱구샵에 갔다가 산 조마와 마조 티셔츠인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게 짱구샵에 가면은 진짜, 근데 최근에 짱구가 극장판이 개봉했어요. 그 3D로 만든 뭐 7년 동안 만들었댔나? 아무튼 그런 짱구의 3D 극장판이 나와가지고 아마 한국에서 했던 팝업에서도 몇 개 구매할 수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튼 요것도 하나 구매를 했고요. 요거는 이제 홋카이도 공항은 아니고 하코다테에 갔다가 구매를 한 거예요. 하코다테 기념품 샵에서 구매를 했는데 요렇게 홋카이도의 유명한 것들이 잔뜩 그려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이제 얼추 저의 하울템과 추천템이 끝난 것 같거든요. 재밌게 보셨나요? 이번 여행 같은 경우에는 수화물을 2번을 추가할 정도로 진짜 잔뜩 뭔가 이것저것 샀거든요. 그래서 한번 저 이거 샀어요 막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었고, 다음부터는 다시 일상 브이로그로 돌아올 테니 기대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